오늘 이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의 부자되기 꿈은커녕 가난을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10년 내집 마련과 재테크 특급 도우미 재테크 퍼스트 클래스입니다. 돈을 알고 싶어 공부하고 부동산, 주식 등의 재테크를 한 지도 벌써 10년이 훌쩍 넘은 직장인 투자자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같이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대출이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걱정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죠. 특히 집을 살 때 이제는 대출을 안 할 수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 보니까 걱정이 어마어마하게 한 보따리입니다. 여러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리면서 조금 더 부자로 갈 수 있는 생각을 불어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격적인 사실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30년 전에 1억을 빌려서 2억짜리 집을 샀으면, 1억도 아니고 5천을 빌려서 1억짜리 집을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2억짜리 집은 아마도 20억이 되었을 것이고 1억짜리 집은 10억이 넘었을 겁니다. 그 당시 5천만 원이나 1억 대출은 엄청나게 큰 빚이었는데요. 지금은 그때의 가치의 10배 정도 줄어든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지금 15억인 분당 시범 아파트는 30년 전에 얼마였을까요? 무려 1억 4천만 원이었답니다. 강남의 핵심 노른자 땅에 있는 은마 아파트는 지금 26억인데요. 30년 전에 바로 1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인플레이션의 마법인 것이죠. 여기에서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올랐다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건 아니고요. 대출을 봐야 돼요. 30년 전에 2억짜리 집에 1억 대출은 50%를 빚지는 엄청난 큰 빚이었어요. 그런데 만기 30년 일시상환으로 우리 많이 빌리잖아요. 그 당시에 빌렸으면은 지금 일시상환이 될 텐데 그 1억이 지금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고 현재의 가치에서는 1억이라는 돈은 물론 큰 돈이긴 하지만 아주 엄청난 큰 대출은 아니죠. 인플레이션과 함께 내 대출금이 녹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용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인플레이션은 간단히 말해서 물가가 전반적으로 오르는 현상이라는 것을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예를 들면 1,000원짜리 라면이 지금은 1,200원이 되었죠. 그러면 그게 인플레이션이라고요. 그런데 전세는 2년이 지나고 같은 돈을 돌려받아서 손해가 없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내 돈의 가치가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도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인플레이션이 우리 대출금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대출금리 3%로 1억 원을 빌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매달 대출 이자로 25만 원씩을 내고 있고 식비로 25만 원씩 쓰고 있었다고 해볼게요. 하루로 치면 대략 8,000원의 식비를 쓴 겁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물가가 올랐어요. 만약에 식당의 음식값이 오르고 마트의 물건 값들이 쭉쭉 올랐습니다. 하루 밥값으로 10,000원을 쓰게 되었어요. 원래 8,000원이었는데 10,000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 달 식비가 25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늘게 됩니다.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도 올랐어요. 우리 지난 2년간 그런 현상들이 발생했잖아요. 대출 금리가 3%에서 6%까지 올랐어요. 대출이자가 25만 원에서 50만 원이 된 거예요. 금리가 껑충 뛰면서 이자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부담스러운 상황이 아니라 여기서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식비가 월 25만 원에서 30만 원이 되었다는 것은 화폐 가치가 20%나 떨어졌다는 거예요. 1억 원으로 33년치의 밥을 먹을 수가 있었는데 27년치의 밥값으로 줄어버렸어요. 돈의 가치가 줄어든 거죠. 금리는 우리가 3%였다가 6%가 되기도 하고 6%였다가 다시 3%가 되는 게 대출 금리예요. 대출 금리가 3%에서 6%로 껑충 띄우면서 이자가 25만 원에서 50만 원이 되었지만 그 6%는 다시 3%가 된다면 대출 이자는 다시 월 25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한 번 올랐던 식비는 다시 줄어들지 않죠. 한 번 오른 물가는 다시 내리는 일이 거의 없어요. 우리 식당에서 밥값이 올랐다고 해서 다시 내려가는 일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없거든요. 이렇게 1년, 2년, 3년, 10년, 그리고 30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금리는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내 대출금의 가치도 함께 녹아 없어지는 거죠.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으면서도 못 믿겠죠? 여기서 놀라운 사실, 이런 현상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미국 정부가 활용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미국은 세계 최대의 부채 보유국인데요. 2023년 12월 기준으로 무려 34조 달러의 부채를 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4경 5천조예요. 4경 5천조. 그런데 미국은 이 부채를 갚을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이거든요. 인플레이션으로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서 실질적인 부채를 줄이는 전략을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2년 8월 매일경제 기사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미국과 유럽의 정부 부채가 6천조 원이나 감소했다고 해요. 놀랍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잘 사는 미국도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돈을 갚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거거든요. 물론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죠. 그러니까 돈을 찍어냄으로써 자신들이 화폐 가치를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화폐 가치를 떨어뜨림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부채가 실질적으로는 감소되게끔 하는 거거든요.
미국도 그런 거를 이용하는데 우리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출이라는 것을 화폐 가치, 물가가 오를 때에 잘 사용을 하면은 우리의 재정 상태를 크게 개선시킬 수 있거든요. 대출이 무서워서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다면 불이 날까봐 불을 사용하지 않는 것과 동일하거든요. 불 날까봐 무서워서 추위에 떨며 밤을 보내야 하고 소고기를 구워 먹지 못하고 생으로 먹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이제 인플레이션이 대출금을 녹인다는 걸 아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대출금이지만 그것이 10년, 20년, 30년이 지났을 때 현재의 가치보다 훨씬 더 작은 금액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대출을 마구잡이로 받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대출금이 녹는 만큼 내 소득도 녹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오를 때 이자 부담을 잘 버틸 수 있는 소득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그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있는 소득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대출금이 녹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텐데 그것을 버틸 체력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항상 돈 공부를 해야 돼요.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 인플레이션은 물가를 올리지만 동시에 화폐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우리의 대출금도 실질 가치가 함께 떨어집니다. 미국 같은 나라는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나라뿐만 아니라 은행과 정부, 기업들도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우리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인플레이션에 숨겨진 혜택을 아셨죠? 이런 경제 지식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경제 꿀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뿅!